오늘의 학습 목표는 수묵 일러스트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어떤 재료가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본선 긋기를 연습해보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화선지, 붓, 먹물, 접시, 물통, 서진, 깔판입니다. 수묵 일러스트란 물과 먹을 바탕으로 자신의 생각과 느낌 표현하는 기법입니다. 먹의 느낌을 살려 다양한 그림을 그리고 색을 혼합하여 사용하기도 합니다. 수묵 일러스트의 기법을 배워서 맛있는 과일, 식물, 동물을 그려보고 내가 그리고 싶은 그림들을 아름답게 그려봅시다. 수묵 일러스트의 재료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붓입니다. 동물의 털로 만든 붓이 물기를 많이 머금을 수 있어서 화선지에 그리기에 좋습니다. 수업에서 사용한 붓은 병호필과 가는 선을 그리는 세필입니다. 다음으로 종이는 화선지를 씁니다. 화선지는 먹과 물감을 잘 흡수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번지는 그림을 표현하기에 좋습니다. 다음은 먹물입니다. 먹은 갈아서 쓰기도 하지만 간편하게 쓰기 위해서 먹물을 사용합니다. 한국화 물감은 색이 선명하고 먹과 잘 섞이고 번짐이 잘 표현되어 화선지에 쓰기에 적합합니다. 접시는 팔레트의 역할을 합니다. 색이 잘 보이고 잘 씻겨지는 도자기 그릇이 좋습니다. 먹물을 담을 수 있는 그릇과 먹과 물을 조합시켜서 쓸 수 있는 그릇이 따로 있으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물통과 깔판이 필요합니다. 화선지가 얇아서 먹이나 물감이 바닥에 새어나오기 때문에 흡수시킬 수 있는 모포와 같은 깔판을 준비합니다. 마지막으로 종이가 흔들리거나 움직이지 않게 고정시킬 수 있는 서진을 준비합니다. 돌멩이를 사용해도 됩니다. 지금까지 수묵 일러스트 재료를 알아보았습니다. 지금부터는 기본선 긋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붓을 잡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연필 잡듯이 엄지와 검지로 붓을 잡고 나머지 손가락은 자연스럽게 붓 뒤로 감싸듯이 잡습니다. 그릴 때는 붓을 세워서 그립니다. 붓에 물을 머금게 한 다음 먹을 찍어 바릅니다. 붓을 돌려가면서 골고루 붓게 합니다.
접시 끝에서 붓을 다듬어 줍니다. 가로획을 그려보겠습니다. 먼저 어떻게 그리는지 봅니다. 잘 봤나요? 이번에는 자세히 보겠습니다. 붓을 세우고 왼쪽 방향으로 짧게 얇은 직선을 그어주세요. 마지막에 붓 끝을 살짝 들었다가 왼쪽 방향으로 붓을 들어줍니다. 앞뒤 선 모양이 동그랗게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로선도 연습해보세요. 이번에는 시선도 그려봅니다. 힘을 고르게 주어 그려봅시다. 이번에는 곡선입니다. 물결 모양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그려봅니다. 원은 두 번에 나눠서 그립니다. 시작 부분과 끝 부분이 자연스럽게 이어지도록 그립니다. 기초 선 긋기를 충분히 연습해 봅시다. 다음 시간에는 먹색 표현하기를 배워보겠습니다.